Non, rien de rien. Non, je ne regrette rien, ni le bien.
그런 생각을 해요. 돈이란 건 뭘까? 그냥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수 있게 해주는 도구 같은 건 아닐까요? 그동안 이슈가 있을 때마다 꾸준히 매수한 결과 지금 직장인 평균 연봉만큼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이런 거 보면 근로소득에 대한 현타가 옵니다. 매일 출근해서 버는 월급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. 어쩌면 이게 제 일 아닐까요? 저는 돈을 번 게 아니라 1년이라는 시간을 번 겁니다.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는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반도체 파운드리 1위인 TSMC처럼 글로벌 SMR 파운드리 시장에서 압도적인 위치를 보여줄 겁니다. 체코 수주 이슈가 생겨도 정치적 문제가 발생해도 저는 한 주도 팔지 않고 계속 매수하며 유튜브에 올렸잖아요. 그럴 때마다 저를 향해 수많은 조롱을 했던 헤이터들. 하지만 그분들에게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 계속 오르진 않겠죠. 떨어질 때도 있겠죠. 하지만 길게 보면 우상향 할 것 같아요. 만약 악재가 나온다면 얘네가 또 유상증자를 할 수가 있거든요. 만약 유상증자가 또 나온다면 그땐 잠깐 튀겠습니다. 이게 유증으로 지금 한두 번 맞은 게 아니어가지고 이때는 사실 외국인들도 많이 팔 거예요. 두빌은 개미들이 버티기 힘든 종목이거든요. 나 스스로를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외국인 투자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만약 외국인이 산다? Hi, long time no see, 두산에너빌리티. 외국인이 다 팔고 도망간다. Son of a bitch. 그리고 당분간 엠로랑 포스코홀딩스는 언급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 기분을 만끽하고 싶어가지고 한 배를 탄 우리 정인호 씨랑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세요? 배균 씨?
아, 네네.
아, 정정하겠습니다. 정기훈 씨?
아, 제가 왜 정인이죠?
우리는 한 배가 아닌 한 배에서 나온 가족입니다.
<laughs> 어, 형이 찢었는데요? 오.
한 배를 타지 않았다고.